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모델은 BMW M3 컴페티션입니다. M3 모델을 언젠가는 한번 생애에 한번 타볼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는 그 생각을 좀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M3가 세라믹 브레이크를 한 번도 제공한 적이 없었는데 요번에 6세대 모델부터 세라믹 브레이크를 제공을 하고 있더라고요. 세라믹 브레이크, 정말 발냄새만 맡아도 쓴다는 세라믹 브레이크, 정말 좋은 옵션이긴 하지만 유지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요. M3는 좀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구매에 대한 생각도 없지만 요거 아예 그냥 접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 불편하게 느꼈던 부분이 시트 부분이에요. 시트가 완전 버켓 시트로 되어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불편한 시트입니다. 물론 이제 트랙이라던가 이런 특정 장소에서는 그 운전자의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 상당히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시트 가지고 매일매일 차를 운전해야 된다면 정말 곤욕스러운 그런 시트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M3는 정말 역사가 좋은 모델이거든요. 이 역사, 지금 보고 있는 모델은 6세대 모델인데 1세대부터 어떤 역사를 거쳐왔는지 역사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M3는 사실 1985년도에 프랑크푸르트에서 처음에 데뷔를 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직렬 4기통 2300cc 직렬 4기통 엔진에 198마력의 엔진 출력을 냈고요. 아마 1985년도에 거의 200마력 가까이 내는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요게 임팩트가 좀 있었던 것 같고, 2세대 모델은 286마력짜리의 직렬 6기통, 이제 M3의 그런 헤리티지가 되는 직렬 6기통 모델을 장착을 하고 나왔거든요. 그 당시에 2세대 모델은 286마력의 출력을 냈습니다. 판매량도 거의 2세대 모델이 7만 대 가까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BMW가 200만 대 가까이 생산하기 때문에 7만 대가 많은 숫자라고 느끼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1985년도에 한 모델 가지고, 물론 이제 단종될 때까지 몇 년 되겠지만 이런 고성능 모델을 7만 대 가까이 판매했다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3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 수 있는 99년도에 나왔던 E46 모델의 기본이 되는 M3 모델이거든요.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직렬 6기통 3200cc 엔진에 338마력에 37.7 토크, 와, 338마력 진짜 대단하네요. 6기통 엔진, 자연흡기 엔진 가지고 3200cc 엔진 가지고 338마력을 낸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수치였거든요. 그래서 M3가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고요. 그 당시에 M3가 제 기억으로는 1억 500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가격도 국내에서 1억 이상, 그 다음에 출력도 338마력. 그 당시에는 터보차가 뭐 지금은 없어진 브랜드인데 사브 모델만 제외하고는, 사브 또는 볼보만 제외하고는 터보로 사용하는 그런 브랜드가 거의 없고요. 대배기량 아니면 그냥 자연흡기 엔진을 좀 많이 사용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99년도부터 2000년 초반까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당시에 338마력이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수치였죠. 판매도 상당히 좋았던 것 같고, 국내에서 M3 타고 다닌다 그러면 와, 진짜 멋있는 차, 정말 한 번 정도 타보고 싶은 차, 이런 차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2007년도에 4세대 모델이 나오면서 M3의 이런 아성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죠. 왜냐면 원래 M3 하면은 3000cc 엔진이거든요. 2세대, 3세대까지 3000cc, 3200cc 엔진으로 계속 밀어붙여서 6기통 엔진의 최고 엔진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꼭 가지고 있던 엔진인데, 제가 그 당시에 기억을 해보면 인피니티가 상당히 좀 인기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인피니티 G 모델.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인피니티가 일본 차기 때문에 그렇게 인기가 없었는데 미국 현지에서는 인피니티 G 모델이 상당히 좀 인기가 있었어요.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VQ 엔진 가지고 3500cc, 그 이후에 페이스리프트 할 때는 3700cc 엔진으로 333마력의 출력을 냈거든요. 그러니까 BMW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위협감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왜냐면 6기통 엔진의 최고 엔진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항상 BMW가 가지고 있었는데, 정말 일본 차가 좀 가격이 좀 저렴하잖아요. 그 저렴한 브랜드가 333마력, 뭐 340마력 가까이 내는 걸로 인기가 좀 있으니까 BMW가 좀 위기감을 좀 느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세대 모델 2007년도에 나왔던 4세대 BMW M3가 원래 3000cc 엔진, 6기통 엔진의 이런 출력은 좀 높였어야 되는 게 맞는데 자연흡기 엔진 4리터 V8 엔진으로 장착이 돼요. 물론 출력은 420마력의 출력을 냈지만 BMW, 기존의 BMW를 좋아했던 그런 고객분들이라고 할까요? 그런 뭐 BMW를 좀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망작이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이 BMW M3 4세대 모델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 모델 4리터 같은 경우, 4리터 엔진 V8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변속 충격이 좀 심해가지고 그 부분도 좀 문제가 많이 됐고요. 내구성이 좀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면 SMG 방식이라 그래서 DCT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수동기어 방식의 오토였거든요. 이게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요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에 냉각 부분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변속기가 조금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M3의 그런 아성을 그냥 야금야금야금 갉아먹었던 모델이 아닌가 좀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카본 루프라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카본 부분이 처음 적용됐던 모델이기 때문에 루프 부분, 좀 무거운 위에 밸런스가 좀 높은 부분에 카본을 좀 적용해서 그 부분에서는 좀 어느 정도 혁신을 좀 가지고 왔지만 모르겠습니다. 좀 망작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지금 요 6세대 모델 제가 뒷좌석에 앉아봤는데 정말 좁아요. 시트를 뒤쪽으로 완전히 젖히게 되면은 이렇게 좀 공간이 좀 많이 없을 정도인데 이 부분은 좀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불편했던 부분은 원래 armrest가 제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 armrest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팔걸이 부분이 없으니까 이거 뒤에 타신 분들이 장거리로 가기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4도어 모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뒷부분에 옵션이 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지금 요 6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좀 옵션이 없습니다. 특히 armrest가 없다는 게 조금 핸디캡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뒷좌석에 송풍구하고 열선, C타입 단자 이런 이제 엔터테인먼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장착되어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 좀 제일 불편한 게 아마 armrest가 아닐까 좀 생각됩니다. 이 tri-zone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는 온도 조절을 좌우로 할 수 있고요. 뒤쪽에도 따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뒤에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되지만 앞에 앉아 계신 분이 시트를 뒤로 뺀다 그러면 정말 뒤에는 아기들 빼고는 좀 앉기가 좀 쉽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이제 계속 역사에 대해서 조금 더 보게 되면 일단 BMW가 한 번 정도 타고 싶은 그런 차였는데 4세대 모델 그 V8 모델 나오면서 완전 망했죠. 망해서 와신 상담을 해서 5세대 모델이 나와요. 네, F80 모델이죠. Code name F80으로 해서 M3 F82, 83 모델로 뭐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이 차가 다시 6기통 모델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6기통 모델인데 이전 모델이 420마력인데 요거를 다시 또 출력을 낮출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6기통에 twin turbo, scroll turbo 엔진을 장착을 해서요, 431마력까지 끌어올려요. 그래서 출력은 이전 차 M3 V8 자연흡기랑 11마력 차이밖에 안 나지만 그래도 M3라고 하는 모델이 다시 6기통으로 돌아갔다는 거에 대해 조금 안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로 돌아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디자인의 밸런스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가지고 크게 저는 인기를 못 얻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형 M3 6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에 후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네, 바디 자체도 약간 좀 차이가 있거든요. 일반 물론 M340i라던가 3000cc에 twin turbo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그 모델하고 디자인의 레이아웃은 비슷하지만 네, 바디가 wide body 형식으로 좀 되어 있어서 조금 다른 느낌의 차량으로 느껴지지 않나 생각되고요. 조금 제가 좀 의아하게 느끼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경량화를 위해서 뒤에 판 부분이라던가 요 시트 부분에 곳곳에 카본으로 형성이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랬다면 요 파워 시트 부분을 제거를 하고요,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해서 무게를 좀 더 덜어냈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무게를 덜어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 거에 비해서는 요 자동으로 움직이는 파워 시트가 좀 밸런스가 좀 잘 맞지 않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편의 옵션에서는 수동보다는 요 자동으로 움직이는 게 조금 밸런스 부분에서는 맞지는 않지만, 무게 밸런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게 밸런스에서는 잘 맞진 않지만 그래도 편의 옵션에서는 뭐 파워 시트가 유용하게 쓰이긴 하겠죠. 그렇지만 무게를 덜어내기 위해서 곳곳에 카본 파트를 많이 장착한 입장에서는 다소 좀 아쉬운 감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Paddle shift도 카본인 것처럼 느껴졌지만 실제 카본은 아니고요. 플라스틱에 카본을 약간 얹힌 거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완전 이태리 차하고 동일한 그런 패드는 아니고요. 스티어링 휠 뒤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감안하셔서 그냥 수동으로 운전할 수 있는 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출력 자체가 6기통 모델인데 지금 신형 M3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510마력이에요.
엄청난 그런 6기통 엔진에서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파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이런 이제 수동으로 운전할 수 있는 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M1, M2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전하시는 성향에 따라서 M1, M2 세팅을 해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좀 스티어링 휠 느낌이라던가 그 다음에 악셀 반응이라던가 엔진 출력이라던가 뭐 이런 거를 좀 변경을 해서 운전할 수 있거든요. 뭐 배기 사운드라던가 뭐 이런 거를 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M1을 눌렀다가 M2를 눌렀다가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조금 운전을 하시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이 차는 이전 모델하고 좀 많이 달라진 거는, 이전 모델이 이제 SMG라던가 이런 이제 트랜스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8단 트랜스미션이 장착이 돼요. 요게 아마 Steptronic 변속기에다가 자동 8단 들어간 거 보니까요, ZF 미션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원래 이제 토크 컨버터 미션이 조금 별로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좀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그 당시에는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변속을 할 때 변속 타이밍도 시간 오차가 좀 있고 토크 컨버터 미션은 듀얼 클러치에 비해서는 조금 별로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되는 시기가 좀 있었는데, 사실 듀얼 클러치를 한 10년 가까이 장착을 하다 보니까 듀얼 클러치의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지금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보통 트랜스미션이라고 한다 그러면 한 25만 킬로에서 30만 킬로까지는 내구성을 좀 가져줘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듀얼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10만 킬로 정도가 넘어가면 슬슬 고장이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수리 비용이라던가 이런 메인터넌스 하는 부분에서 비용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나오는 차들은 듀얼 클러치를 그렇게 많이 장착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듀얼 클러치를 지양하고 있고요. 그 대신에 요 토크 컨버터 방식의 트랜스미션, 일반 ZF 미션이나 이런 거를 많이 장착을 하고 있죠. 근데 왜 이런 거 장착하면은 변속 타이밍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마이너스 부분이 있지 않겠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요즘 토크 컨버터 방식의 트랜스미션은 변속 타이밍이 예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빨라졌고요. 그 다음에 듀얼 클러치에 비해서는 미션 충격이라던가 이런 것도 없고, 오토 미션이지만 듀얼 클러치하고 비슷한 그런 변속 충격을, 그 변속 타이밍을 많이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구성이 확보되어 있는 토크 컨버터 방식의 이런 일반 미션으로 다시 회귀하고 있는 게 요즘 추세거든요. 그래서 downsizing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요 토크 컨버터 미션으로 다시 듀얼 클러치에서 돌아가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조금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요즘 차하고 불과 한 5년, 6년 전이지만 이 듀얼 클러치를 장착했던 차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좀 많이 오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BMW M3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SMG 방식으로 해서 듀얼 클러치 장착을 했는데 이게 내구성이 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토크 컨버터 방식의 미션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성능 출력을 이 3000cc 엔진에서 더 510마력 이상으로 쥐어 짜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모델이 BMW M3 모델의 어떻게 보면은 내연기관에서 거의 마지막 끝자락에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M3 요 6세대 모델에 세라믹 브레이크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 레이싱 시트에 들어가는 그런 버켓 시트도 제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전 M3하고 틀리게 wide body를 앞뒤 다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M3 1세대부터 5세대까지 일반 고객분한테 제공하지 않았던 그런 옵션들을 대거 채용을 해서 이렇게 제공하는 걸로 봐서는 이 차가 아마 M3 모델 중에 내연기관 엔진 중에 아마 마지막 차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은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되네요. 510마력이라는 그런 엔진 퍼포먼스에서 더 이상 6기통 엔진에서는 뽑아내기에는 조금 무리한 감이 좀 있는 거라고 좀 생각됩니다. 물론 이제 타 브랜드 마세라티라던가 이런 브랜드에서 630마력까지 내는 차량이 일부 있긴 하지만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midship 엔진으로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아마 FI 타입으로 되어 있는 엔진 중에서는 이게 아마 500마력대가 거의 마지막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시운전을 꼭 해보시라고 제가 권장을 드립니다. M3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이텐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